제가 최근에 인터넷을 보다 보니까 고수익 알바라는 단어가 그 키워드가 눈에 보이더라고요.
네. 음. 네.
그래서 이것을 제가 클릭을 해봤는데
음. 하시게요?
<laughs> 해도 될까요?
일단 비추입니다. 비추. 이 고수익알바 사건, 저희 그 보이스피싱이라고 들어보셨죠?
네.
보이스피싱 범죄에 많이 나오는 단어가 고수익 알바입니다.
네?
<laughs>
고수익 알바하고 이 보이스피싱하고의 관련점은 전 잘 모르겠는데.
근데 보통 이렇게 이제 모르고 계시다가 당하시는데, 그 인터넷 취업 카페 같은 데 들어가시면 고수익 알바라고 이렇게 써 있고 들어가면 이 연락처 있고 막 이렇게 있어요, 요즘에.
네. 네. 네, 맞아요. 네. 되게 궁금해요.
아마 우리 그거 보신 것 같아요.
그 내용들이 너무 궁금해요. 근데 제가 연락을 해보진 않았지만 혹시 그런 내용에 대해서 알고 계시나요?
음.
왠지 뭔가 냄새가 조금 나는데.
아, 많이 나죠. <laughs> 그게 중국에 있죠. 보통 보이스피싱 주범들이 우리 이제 한국 인터넷 사이트에 고수익 알바라고 올려요.
네.
네, 그럼 그 사람들이 우리 하솜 씨처럼 전화를 한단 말이죠.
아,
자, 그러면은 현금 수거하는 일을 해보셨냐?
띠링띠링. 현금 수거.
네.
은행원이 하는 일 아닌가요? <laughs>
<laughs> 현금 수거는 일단 말만 들어도 약간 이게 불법적인 거라는 느낌이 들죠.
일수네, 일수.
예, 그렇죠. 사채 비슷한 느낌이 드는데,
음, 음,
아마 이런 말씀 들어보셨을 수도 있어요. 현금 수거책, 전달책, 이런 거 있습니다.
음, 음.
총책. 이게 보이스피싱의 그 단계에 따른 그 직책인데, 중국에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직접 보이스피싱으로 편취한 돈을 받을 수가 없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현지에서 돈을 받아서 그 사람들이 이용하는 계좌로 송금해줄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자기네들 사람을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무작위로 사람을, 아,
그렇죠. 자, 그런 일을 해줄 사람 모집하는 게 고수익 알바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전화를 하면 현금 수거하는 일 해보셨냐?
조심하셔야겠다.
안 해봤다. 해보실래요? 하겠다. 이때부터 이제 보이스피싱 범죄에 가담하게 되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사람들이 사실 보이스피싱인지 뭔지 잘 모르고 시작했다가 현장에서 이제 보이스피싱의 그 범죄 피해자죠. 이 사람한테 돈을 받고 이거를 송금하는 과정에서 이제 경찰에 잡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사기죄 또는 사기 방조죄가 성립할 수 있어요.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했던 일이 사기죄.
그렇죠. 이렇게 <laughs> 하면 일당 얼마 받으실 것 같아요? 일당.
한 번 하면 고수익이니까 뭐 한 100만 원?
네. 아니요. <laughs> 10만 원?
뭐 현금의 몇 퍼센트를 주나?
예.
아, 진짜요?
현금에 10% 준다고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한번 일할 때 10만 원 준다 이런 경우도 있어요.
아,
근데 혹하죠.
음.
그렇죠? 혹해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이제 잡혀 들어가면 못 나오는 거예요?
경우에 따라서는 구속될 수도 있고요.
<laughs> 아, 진짜요?
진짜 있는 일입니다. 흔히 있는 일이에요.
아, 흔히 있는 일이군요.
그래서 저희도 이 중간에, 그러니까 이분도 어떻게 보면 보이스피싱의 피해자예요.
그렇죠.
그렇죠? 나는 보이스피싱인 줄 모르고 했는데 알고 봤더니 보이스피싱 범죄에 가담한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처벌을 받게 돼요. 아까 사기죄나 사기방조죄. 물론 이 경우에 따라서는 혐의 없음 처분을 받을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처벌까지 받게 되면 나는 고수익 한번 해보려다가 수당도 못 받고 형벌만 받게 되는
빨간 딱지가 붙는 전과자가 돼.
전과가 되는 거예요.
취업도 하기 전에 전과자가 되면 진짜 큰일 나겠네요.
이제 20대, 30대 이런 분들이 단기로 이런 고수익 알바를 한번 해보려다가 범죄에 연루돼가지고 내 이제 일신상에 큰 타격을 입게 되는 경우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여차해서 이런 일에 연루가 되셨다면 박병건 변호사님을 찾아주시면 원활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간에 고수익 알바로 지원을 해서 전달책이나 현금 수거책이 졸지에 돼버리신 분들도 잘 대응을 하면 혐의를 벗을 수도 있고, 또는 혐의가 인정된다 하더라도 더 선처를 받아서 최대한으로 형을 낮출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